여러분, 아, 이게 진짜 공부구나 하고 무릎을 탁 쳐본 적 혹시 있으신가요? 오늘은요, 무려 이천오백 년 전의 지혜, 논어를 통해서 그 해답의 실마리를 한번 같이 찾아보려고 합니다. 아마 다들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. 정말 기가 막힌 강연을 듣고 와, 대박이다 했는데 딱 문을 나서는 순간 머릿속이 새하얘지는 거예요. 분명히 들었는데 왜 내 것이 되진 않았을까요? 이상하죠? 정말 놀라운 건요, 이 문제의 핵심을 공자께서는 벌써 이천오백 년 전에 정확하게 짚어내셨다는 거예요. 해답은 뜻밖에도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 타오르는 어떤 뜨거운 불꽃에 있었답니다. 자, 그 불꽃의 정체가 대체 뭔지 지금부터 한번 따라가 보실까요? 바로 이 구절입니다. 스스로 답답해서 미치지 않으면 깨우쳐주지 않는다. 와, 좀 강하게 들리죠? 이게 무슨 뜻일까요? 공자는요, 진짜 배움이라는 건 누가 밖에서 억지로 머리에 쑤셔 넣는 지식이 아니라고 본 거예요. 그게 아니라 배우는 사람 안에서부터 막 터져 나오려고 하는 그 간절한 열망, 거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된다고 본 거죠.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바로 이 분이라는 한 글자예요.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화, 분노 이런 거랑은 완전히 차원이 다릅니다. 이건 뭐랄까, 아, 진짜 미치도록 알고 싶다 하고 속에서부터 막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그런 지적인 갈증 같은 거예요. 모든 위대한 배움은요, 바로 이 뜨거운 답답함에서 출발하는 겁니다. 그럼 스승은 뭘 하느냐? 바로 개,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지식을 막 퍼붓는 게 아니에요. 학생 안에서 그 분의 에너지가 정말 터지기 일보 직전, 최고조에 달했을 때 바로 그 결정적인 순간에 살짝 길만 터주는 겁니다. 학생이 스스로 폭발할 준비가 딱 됐을 때 이쪽이야 하고 깨달음의 세계로 안내하는 정말 멋진 조력자인 셈이죠. 근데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게 뭔지 아세요? 이 엄청난 통찰이 동양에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사실이에요. 시간과 공간을 훌쩍 뛰어넘어서 저 멀리 지구 반대편의 어떤 위대한 사상가도요, 놀랍도록 똑같은 지점을 가리키고 있었거든요. 동쪽의 공자가 학생 스스로의 의지를 그토록 강조했다면 서쪽의 소크라테스는 자신을 뭐라고 불렀죠? 맞아요. 진실을 낳도록 돕는 정신적인 산파라고 했어요. 결국 두 분 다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진짜 앎이란 건 누가 주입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잠자고 있던 거인이 스스로 눈을 뜨는 그런 각성의 과정이라는 본질을요, 두 거장이 정확히 꿰뚫어 본 거죠. 결국 위대한 스승들의 역할은 딱 여기까지인 거예요. 그분들은 그저 새로운 세계로 향하는 문을 활짝 열어서 보여줄 뿐입니다. 자, 그 문턱을 넘어서 미지의 세상으로 용감하게 한 발 내딛는 것, 그건 전적으로 배우는 사람, 바로 우리 자신의 몫이라는 거죠.
자, 이 개념이 아직 좀 추상적으로 들리실 수도 있는데요. 이걸 정말 온몸으로 보여주는 아주 생생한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. 한 젊은 제자가 있었는데 이 친구가 어떻게 수동적인 배움의 껍데기를 깨부수고 스스로 빛을 던지는 그런 깨달음에 이르게 됐는지 그 여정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볼까요?
스승이 자꾸 답을 안 알려주니까 젊은 제자 윤재는 불만이 막 쌓여만 갔어요. 그때 스승이 횃불 하나를 쓱 건네면서 의미심장한 질문을 하나 던집니다. 그리고 그날 밤, 정말 칠흑같이 어두운 산속에서 윤재는 길을 잃고 말죠. 바로 그 절박한 순간 윤재는 마침내 깨닫게 됩니다. 아, 이 횃불은 내 손 안에 불꽃이나 쳐다보라고 준 게 아니구나. 저 어두운 길 저편으로 던져서 내가 가야 할 미지의 길을 밝히라고 주신 거구나. 그는 스승에게 달려가 외치죠. 스승님, 배움이란 손에 쥐고 있는 빛이 아니라 앞으로 던지는 빛이었습니다. 바로 이 순간이 지식을 그냥 받아먹던 존재에서 스스로 지혜를 만들어내는 존재로 거듭나는 그런 극적인 순간인 거죠.
자, 그런데요. 이 이천오백 년 전의 횃불 이야기가 지금 우리 손가락 하나만 까딱하면 세상의 모든 지식을 검색할 수 있는 이 시대에 왜 훨씬 더 중요해졌을까요? 네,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대이기 때문입니다. 생각해보세요. 에이아이나 검색 엔진은 우리한테 수없이 많은 하나의 모퉁이, 그러니까 정답처럼 보이는 단편적인 지식들을 마구 던져주잖아요. 하지만 공자는 이천오백 년 전부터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. 그래, 내가 던져준 그 지식 한 조각에서 너만의 생각, 너만의 질문, 너만의 통찰이라는 나머지 세 개의 모퉁이를 너 스스로 찾아냈니? 라고 말이죠. 저는 이 문장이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딱 보여준다고 생각해요. 기대는 물을 데울 순 있지만 갈증을 느끼지는 못한다. 정말 멋진 말 아닌가요? 에이아이는 세상의 모든 정보를 뜨거운 물처럼 우리에게 제공해 줄 수 있어요. 하지만 아, 목마르다 하고 느끼는 그 간절한 갈증, 앎에 대한 그 뜨거운 열망은요, 오직 우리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고유한 능력이라는 겁니다. 맞습니다. 그러니까 단순히 지식을 머릿속에 집어넣는 거랑 온몸으로 뭔가를 아하 하고 깨닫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라는 거죠. 깨달음이라는 건요, 차가운 정보 처리가 아니에요. 내 안에서 뭔가가 펑 하고 터져 나오는 그런 뜨거운 사건에 가깝습니다. 그리고 그 위대한 사건을 일으키는 단 하나의 에너지원, 그게 바로 우리 내면의 분, 그 멈출 수 없는 지적인 갈증인 것이죠.
자, 그렇다면 이제 이 위대한 지혜의 횃불을 손에 들고 우리 각자의 삶이라는 길을 어떻게 밝혀나가야 할까요? 여러분만의 새 모퉁이를 찾는 그 여정, 이제 그 첫걸음을 한번 떼어보겠습니다.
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. 진정한 배움이란 건요, 다른 사람의 지식을 내 머리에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는 게 절대 아닙니다. 그건 날 것 그대로의 정보를 내 안으로 가져와서 정말 치열하게 질문하고 이것저것 연결해보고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서 마침내 이 세상에 딱 하나뿐인 나만의 보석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위대한 연금술 같은 과정이에요. 이제 마지막 질문을 여러분 각자에게 던져보려고 합니다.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바라보고 있는 하나의 모퉁이는 무엇인가요? 그리고 그 자리에서 아무도 정답을 모르는 그 미지의 세계를 향해서 여러분만의 새 모퉁이를 찾아 나설 준비 되셨습니까? 바로 그 용기 있는 여정이야말로 공자가 말했던, 그리고 지금 이 시대가 우리에게 간절히 요구하는 진짜 배움의 길일 겁니다.